안녕하세요. 이준성 과장입니다. 원톤으로 양쪽 수납 공간을 갖춘 전실입니다. 오른쪽은 중간 선반을 넣었어요. 부천 지역 쓰리룸 대형 평수로 거실 주방 넓은 신축 아파트입니다. 호텔을 떠올리게 하는 고급스러운 욕실인데요. 샤워 공간 단차를 낮춰 반건식으로 시공되었어요. 작은 방은 베란다가 있어 아이 공부방이나 드레스룸으로 구성하기 좋아요. 통창이 있는 광폭거실입니다. 대가족이 살기에 충분하고요. 시스템 에어컨, 조명 매립되어 단정하고 예쁩니다. 주방과의 거리도 넉넉하죠? 안방은 창이 두 개가 있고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조명을 매립시켜 깔끔합니다. 간살 파티션으로 구분한 드레스룸, 넓은 욕실이 구성되어 편리해요. 방이 넓다는 것이 확연하게 느껴지는 중간방입니다. 베란다와 별개로 창이 따로 있어 환해요. 확 트인 시야를 즐길 수 있는 대면형 주방입니다. 육 인용 식탁 자리가 확보되어 있고 조리를 하면서 대화 나눌 수 있습니다. 냉장고 두 대 자리, 설거지 자리가 있고 안쪽으로 보조 주방이 있어 편리합니다. 오래 끓이는 곰국하시기도 좋죠. 수납장을 넉넉하게 갖추었고 미니가전 올려두기에도 딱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는 구조로 각 공간의 사이즈가 넓어 개방감이 뛰어나네요. 디자인, 가성비 모두 챙기시고 싶다면 바로 연락주세요. 다음 매물 보겠습니다. 전실이 넓게 잘 나왔습니다. 무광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갖췄어요. 일괄소 등 스위치 있습니다. 방 먼저 보실게요. 네 개의 방 중 작은 방인데도 크기가 넉넉합니다. 성인이 쓰기에도 괜찮을 정도예요. 바로 옆방인데요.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베란다가 있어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별개의 창을 가지고 있어 채광이 좋네요. 베란다 구분되어 있어 미니 창고로 쓰실 수 있어요. 안방이라 생각하실 수 있는데 중간방입니다. 사이즈가 꽤 크죠. 다용도실이 함께 구성되어 더욱 여유 있습니다. 수도시설도 있어요. 진한 그레이 타일이 고급스럽게 보이는 욕실입니다. 샤워 공간에 단차를 낮추고 투명 파티션을 둬서 물기 관리가 편한 방건식입니다. 넓은 거실은 강마루 일자 패턴이 포근함을 주는데요. 유행 타지 않는 세련된 스타일입니다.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빌트인 되었습니다. 주방과 여유 있는 거리가 느껴지네요. 안방에도 에어컨 무상 옵션 제공되고요. 두 개의 창으로 채광, 통풍 우수합니다. 시스템 옷장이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바로 옆에 넓은 욕실이 있습니다. 샤워하기에 불편함 없는 크기죠. 수납 공간이 넉넉한 화이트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육 인용이 시공되었어요. 주방 옆 다용도실이 대박입니다. 통창이 있는 보조 주방이면서 수납장이 빌트인되어 있어 채광, 환기, 냄새, 그리고 수납 걱정까지 싹 사라집니다. 메인 주방은 꼭 필요한 것만 올리고 심플하게 정리된 모습만 보이기 충분합니다. 실속 겸비한 대형 포룸 찾고 계셨다면 연락주세요. 이상 이준성 과장이었습니다.